미니 건조기만큼 일 인 가구에서 살까 말까 고민되는 가전도 없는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좁은 공간에 뭔가 새로운 가전제품을 들인다는 게 그 심리적 저항감이 만만치 않은데요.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희는 미니 건조기 꼭 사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혼자 살수록 공간이 좁을수록 건조기가 더 필요하거든요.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고 맞는 말인 것 같다면 좋아요 누르고 건조기 사러 달려가시면 되겠고요. 개소리인 것 같다면 저희 생각 반대로 안 사시면 되니까 그것도 저희가 도와드린 셈으로 치겠습니다. 미니 건조기는 어떻게 일 인 가구 필수 가전이 되었을까요? 일 인 가구의 특징은 혼자서 자잘한 가사노동을 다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빨래를 돌리면 기다렸다가 안 잊어버리고 제때 꺼내서 빨래 건조대 펼치고 널어주는 것까지 다 우리 몫이라는 것이죠. 급하게 외출해야 하는 상황에서 이 세탁 완료음을 듣는 것이 각종 성인병의 원인이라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인데요. 이럴 때 건조기만 있다면 각종 심혈관계 질환의 발병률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이처럼 혼자 사는 사람이야말로 건조기가 정말 필요한 것인데 우리는 반대로 혼자 사는데 무슨 건조기냐는 개소리를 하고 살았던 것이죠. 일 인 가구의 또 다른 특징은 보통 집이 좁다는 건데요. 이렇게 좁은 집에 빨래 건조대를 펼쳐놓으면 집이 절대 심미적으로 만족스러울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집을 예쁘게 꾸며놔도 이 철제 빨래 건조대 한 방이면 다 무력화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미니 건조기들은 일단 창문만 달려있다면 거실이나 방에 설치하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집 안에 이렇게 빨래가 널려있는 꼴 안 봐도 되겠습니다. 요새 나오는 제품들은 디자인도 이렇게 심플하게 잘 나와서 주변이랑도 잘 어우러지는 편이고요. 건조기 상단부를 선반으로 활용하거나 아예 선반과 결합시켜서 다양한 방법으로 집을 꾸며볼 수도 있겠습니다. 좁은 공간에 새 가전을 넣는 게 부담스럽다고 느끼셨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 미니 건조기는 딱히 추가적인 공간을 차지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공간의 아름다움을 거의 백 퍼센트 확률로 개박살내버리고 창가 근처의 공간을 통째로 삼켜버리는 빨래 건조대를 나름 깔끔한 디자인의 가전이 대체할 수 있다면 오히려 공간은 늘어나는 셈입니다. 게다가 그 가전이 장식장의 역할까지 수행할 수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망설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것까지 저희가 해결을 해드렸습니다. 예상 질문 미리 대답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바로 주문하러 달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공기 중에 배출되는 습기와 먼지 걱정을 가장 많이 하시는데요. 미니 건조기는 보통 이렇게 후면에 배기구를 통해 뜨거운 공기가 그대로 배출됩니다. 옷을 건조하는 데 사용된 공기다 보니까 상당한 습기와 먼지를 머금고 있는데요. 이 습기 관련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뜨겁고 습한 공기가 실내 공간에서 배출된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분명한 단점입니다. 일단 구매 고려하시기 전에 건조기 들어갈 공간에 창문이 있는 거는 꼭 확인을 하셔야겠습니다. 그래도 실제 사용감이 여전히 쓸만하니까 저희가 추천을 하는 거겠죠. 환기만 어느 정도 된다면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여름에 안 그래도 더운데 실내에서 건조기를 돌리게 되면 에어컨과 히터를 동시에 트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냉방 효율이 상당히 떨어지게 되는 건 맞는데요. 하지만 아무리 더운 여름이어도 어차피 어느 정도의 환기는 필수인 만큼 에어컨을 끄는 외출 시에 건조기를 돌려놓고 창문을 열어 환기하시면 그나마 효율적으로 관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덥고 습할 때에는 건조기가 없다고 문제가 없는 게 아니라는 걸 잘 아실 겁니다. 오히려 덥고 습하니까 단점이 있더라도 건조기가 필요하죠. 이럴 때 빨래를 그냥 건조대에 널어두면 잘 마르지도 않고 꿉꿉한 냄새까지 나기 때문에 그걸 감수하는 것보다는 건조기를 사용하면서 어쩌다 한번 두 시간 정도 창문 열어놓고 환기하는 게 훨씬 낫지 않나 합니다. 올여름이 정말 길고 더웠는데 실제로 여름 내내 저 소인배와 편집자 모두 각자의 집에서 미니 건조기를 사용하면서도 불만보다는 감사함이 훨씬 더 컸습니다. 먼지 관련해서는 사실 저는 전혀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는데요. 편집자와 저 모두 만성 비염충인 것을 고려하면 놀라운 일입니다. 미니 건조기에는 배기구로 배출되는 공기에 섞여 있을 섬유먼지들을 걸러내기 위한 먼지 필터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건조기 모델마다 이 먼지 필터의 성능이 다소 차이가 있을 걸로 짐작이 되는데요. 저희가 사용하는 위닉스의 미니 건조기는 이렇게 먼지를 떼어내고 다시 꽂으면 되는 반영구 필터라서 아마 주기적으로 필터를 교체해줘야 하는 제품보다 필터링 성능이 분명히 떨어질 것 같은데도 실사용하면서는 먼지로 인한 불편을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 호기심에 건조기가 돌아가는 상태에서 근처에 서로 다른 공기청정기 두 대를 배치해 보았습니다만 역시나 별 반응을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미니 건조기의 필터가 의외로 충분한 수준까지 먼지를 걸러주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예상되는 우려사항은 용량인데요. 이게 미니 건조기다 보니까 미니 식세기처럼 용량이 너무 작은 게 아니냐는 거죠. 별로 안 작습니다. 이 미니 건조기 용량이 보통 삼에서 사 킬로그램쯤 되는데요. 작은 홑이불이나 매트리스 커버 정도까지도 건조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의외로 사용하면서 크기가 작아서 불편하다는 것은 느끼지 못했습니다. 물론 이불의 빨래 건조는 코인 세탁소 가셔야 되고요. 건조기 성능도 좀 걱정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건조기 믿고 돌려놨는데 집에 와서 열어보니까 아직 축축하다면 굉장히 화가 날 테니까요. 사용해본 바로는 건조 성능도 생각보다 훌륭했습니다. 가령 제가 사용하는 위닉스 미니 건조기의 경우 이 살균 건조 기능이라는 세 시간짜리 고온 코스가 있는데 삼, 사일 동안 쌓인 수건과 양말, 티셔츠, 속옷을 한 번에 돌려도 무난하게 다 말랐습니다. 이 소위 스타일러 기능이라고 하는 먼지를 털어주고 옷에 밴 냄새를 제거해주는 기능도 나름 쓸모가 괜찮았습니다. 물론 스타일러는 스팀도 자동으로 분사되고 걸어놓은 상태로 털어주면서 주름도 펴주니까 직접적인 비교 대상은 전혀 아닌데요. 일, 이인 가구는 집에 스타일러 놓기 쉽지 않은데 이렇게 섬유 탈취제를 뿌리고 돌리거나 아로마 오일과 양모보를 활용하면 그럭저럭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또 건조기는 옷감 손상이나 수축 걱정이 많이 되실 텐데 속옷, 양말, 수건처럼 구겨지고 건조기 막 돌려도 걱정이 안 되는 것들만 모아서 빨래 건조해주시면 굉장히 편리하고요. 이런 용도로만 사용해도 그 값어치는 충분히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수축이라는 것이 일반적인 면 소재의 옷이라면 육십 도 이상의 고온 건조 시에 심하게 발생되는데요. 요새 나오는 미니 건조기들은 대부분 다 전기 히터식이긴 해도 육십 도 미만의 건조 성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수축이 심하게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더더군다나 괜찮은 퀄리티의 면 티셔츠들은 요즘 다 방축 가공이 되어 있는 원단으로 만들어져서요. 건조기 사용하실 때 생각보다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전에는 전기 히터식 건조기의 건조 온도가 지나치게 높았고 코튼 소재의 옷에 방축 가공이 전혀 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건조기를 돌리면 수축이 발생한다는 게 상식이었던 건데요. 현재로서는 실크나 울처럼 열과 마찰에 취약한 원단으로 된 옷만 건조기 사용을 피해 주셔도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이렇게 케어 라벨 확인해 보시고 건조기 사용이 어렵거나 정말 아끼는 옷이라 건조기 사용하기 꺼려지는 옷이 있으시다면 그런 것들만 그때그때 단독 세탁해서 따로 걸어서 말리시면 됩니다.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이 미니 건조기의 스타일러 기능, 의류 케어 기능을 활용해 보셔도 좋고요. 스타일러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스타일러가 사실 이 건조 기능이 정말 좋거든요. 이 미니 건조기의 스타일러 기능도 대충 비슷한 역할을 해줍니다. 이게 결국 저온으로 옷을 털면서 말려주는 거니까요. 저는 이런 방법을 통해 실제로 집에서 빨래 건조대를 아예 없애버릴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제 미니 건조기 구매하실 생각에 두근두근 하실 텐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그럼 어떤 제품을 사면 되는 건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제품은 이 위닉스의 컴팩트 건조기 이 세대 제품인데요. 미니 건조기 제품들이 사실 성능이나 가격, 심지어 디자인까지 대동소이합니다만 저희가 나름대로 고민해본 뒤에 이 제품을 선택했고요. 실제로 사용을 해보고 괜찮아서 편집자까지 현재 똑같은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위닉스에서 돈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제품 사셔도 상관은 없고요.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것은 일단 대부분의 미니 건조기보다 용량도 좀 크고 가격도 가장 저렴한 편이었기 때문입니다. 내부가 올스텐이라 오염이나 마모에 강한 것도 좋았고요. 개인적으로는 디자인도 서로서로 대충 비슷한 와중에 제일 깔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상단부가 네모 반듯해서 선반처럼 이용하기가 좋았는데요. 이게 의외로 큰 장점이었습니다. 원래 이 미니 건조기는 그 도어가 열리는 반경까지 포함해서 공간을 상당히 먹게 되는데 이렇게 테이블과 함께 배치해서 선반처럼 사용하니까 미관상으로나 실용적으로나 꽤 괜찮았습니다. 물론 이렇게 상단부가 둥글게 처리된 제품들도 별도의 선반장을 구매해서 활용할 수 있기는 합니다만 건조기 가격이 이십만 원대인데 별 기능도 없는 선반에 오만 원을 태우는 것은 좀 미친 거 아닌가. 소음이나 흔들림도 생각보다 심하지 않아서요. 이렇게 다양한 물건들을 올려둬도 꽤 안정감이 있었습니다. 현재는 위닉스에서 삼 세대 건조기 제품이 나와 있는데 제가 볼 때 성능 면에서 큰 차이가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하여튼 이런저런 면에서 업그레이드를 해서 나왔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예전이 더 나았던 것 같은데 왜 이런 짓을 했는지. 오늘도 빈백에 이어서 일 인 가구에서 활용해볼 만한 제품으로 미니 건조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아직 비슷한 주제로 나올 영상이 몇 개 더 남아있으니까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해두시고 다음 영상도 챙겨봐 주시면 어떨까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